그 탄핵 소추 대리인 변호인들 얘기 들어보면 지금 고재열 기자님 얘기하는 시점을 1월 중순쯤으로 보더라. 그때까지 법리 투쟁을 하다가 느닷없이 정치 투쟁으로 바뀐 시점이 있었다.
네. 네.
그거 이제 두 번째 그게.
그분들 뭐 합류하고 그다음에 합류했는데 적응을 못 해낸 거죠. 그다음에 뒤에 이제 또 빠지게 됐으니 그다음에 지금 와가지고 제가 이제 또 불협화음이 있구나라고 느꼈던 거는 검찰 조사를 받던 날 이렇게 이제 메시지가 되게 짧았는데 그 전날 이제 메시지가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었고 그랬는데 없었는데 손범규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몰랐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 예. 결국 메시지가 없었고. 와하.
네. 그런데 그 중요한 어떤 그 자리에서 그 중요한 메시지에 대해서 본인이 관여하지 못했다라고.
예.
네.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간단한 얘기로 변호인들 안에서 문고리가 형성된 거죠. 지금 문고리 권력이 새로운 신문고리 권력이 이제 뭐 변상시라고 할까요?
아. 음.
변상시들 중에서 문고리 권력이 새로 형성됐고 거기에서 계속 벗어나면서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늘 이 유체이탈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과정에 희생양이 필요한 거예요. 왜 저들이 잘못해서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됐다.
음.
이제 그런 맥락을 이제 그래서 지금에야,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그 문고리 변호사들이 심기 관리를 가장 잘했던 거죠. 그분들이 변론을 잘한 게 아니라 심기 관리를 잘해서 대통령 뜻에 맞게 얘기를 만들어줘서 맞춰줬기 때문에 옆에 있을 수 있었는데 그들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이르렀고 그리고 이제 예.
심기 변론을 잘했다. 아유, 예, 의미 있는 지적이시네요. 역시 시사인 고재열 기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덧붙이자면 유영하 변호사라는 분의 역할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지금 유영하 변호사는 헌법재판소 대리인단에 포함되지 않았었거든요.
그렇죠.
예, 계속 형사사건을 맡고 있는 거였고 처음에 변론 차원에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을 존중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같은 변호사의 입장에서 볼 때 과연 형사사건 변호인단의 변론 전략이 무엇이었는가가 저는 계속 이게 의문입니다.
전략이 뭐였었냐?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도 물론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변호사가 여러 명 있을 때는 말입니다.
예.
변호사가 여러 명 있을 때는 각자의 역할 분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그 당사자를 위한 효율적인 변론이 됩니다.
음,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여러 사람들이 똑같은 얘기만 반복해서도 안 되고 또 각 전문 분야에서 기여를 해줘야 되는 것인데 지금 우리 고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만나러 가서 직접 얘기하는 변호사는 딱 한정돼 있었어요.
음, 예.
한 명 아니면 두 명이고 그중에 지금도 이제 유영하 변호사가 계속 접견도 하고 뭘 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이분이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유영하 변호사라는 이름을 검색을 해보시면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게 그 BBK 사건 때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당내 경선을 할 때 그렇습니다.
김경준 만나러 미국에 몰래 갔다 왔던 변호사. 예.
이명박 씨하고 당내 경선을 할 적에 그 김경준 씨를 설득하러 미국에 가서 돌아와가지고 말하자면 이명박한테 불리한 증언을 해달라 이런 걸 하러 만나러 간 사람이 유영하 변호사잖아요.
예.
그러니까 네네 그렇게 하든지.
혹은 들어오지 못하게 하든지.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때도 어떤 정치적으로 사건을 정치적으로 몰아가서 정치적 이득을 얻기 위한 그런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당시에 박근혜 대표 내지는 후보하고 긴밀한 연락을 갖고 있었던 것이고 지금도 보면은 변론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법리적인 다툼이나 증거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정치적인 의미를 자꾸 부여하면서 정치적인 내용으로 가려고 한다고 그런단 말입니다.
예. 예.
근데 그 부분을 피의자 스스로 판단을 해서 아 그렇게 계속 해보니까 내가 계속 불리해지더라. 그러니까 그렇게 그만하시라. 내지는 변호인을 바꾸는 상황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보면은 유영하 변호사에 대한 신임을 거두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변호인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추가로 선임을 하거나 아니면 헌법재판 그 대리인을 했던 분들을 좀 그 중에서 일부를 뭐 교체한다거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죽하면 바깥에서 보던 동생인 박지만 씨가 변호인을 좀 바꿔야 될 것 같다. 그런 얘기들을 예 먼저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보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볼 때 지금 실질적인 법리적인 어떤 도움은 받지 못하고 제가 보기에는 변호인들의 어떤 정치적인 입장이나 또 자기 장래에 대한 어떤 전략에 의해서 좀 냉정하게 말하자면 이분이 좀 이용당하는 측면도 있다.
예.
그런 부분까지도 피의자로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텐데 그러지를 못하고 있는 게 지금 박근혜 씨의 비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허성무 비서관님, 그러니까 지금 이제 두 분들 얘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큰 축이 이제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대변인이 유영하를 중심으로 한 이제 뭐 아까 변상시라고 표현했는데 변호인 십상시를 줄여서 이제 변상시라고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유영하를 중심으로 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심기 변론을 잘하는 이런 변호사 축이 있고, 그다음 다른 한쪽에서 최재경 등을 중심으로 한 이건 법리 싸움을 해야 된다.
그렇죠.
축이 있었는데 계속 이제 이쪽에 그 들이 밟힌 거거든요.
네.
그 계속 유영하 주장만 듣고 있었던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특검에 조사 나가야 된다. 헌재 재판관에 가서 출석해서 얘기해야 된다. 그런데 최재경이 3월 10일 이후에 이제 보도된 바에 따르면 합류하지 않은 것은 유영하가 너무 좌지우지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봐야 얘기 안 먹힌다.
그렇죠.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보도도 뭐 굉장히 합리적인 그 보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제 최재경 민정수석이 간둘 때 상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면은 유영하 변호사를 갑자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불러들였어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어쨌든 그 이 형사 이제 특수본 1기죠. 그 조사에 대응하는 변호사로 지정을 한 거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아까 변호사님 말씀처럼 뭐 여성으로 사생활 이야기도 했지만은 더 중요한 이야기 하나를 뭘 했는가 하면은 조작과 거짓으로 쌓아 올린 사상 누각이다 이 말을 했어요. 검찰 수사를.
그러고 난 다음에 어쨌든 최재경 민정수석이 간둔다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죠.
아.
그때 이제 세간의 추측은 그런 거였습니다. 아, 최재경 민정수석은 검찰 내에서 굉장히 신망도 높고 어쨌든 지검장도 했고 어쨌든 뭐 자존심도 강한, 그리고 박근혜 정권의 뒷설거지를 하려고 어렵게 들어온 사람인데 유영하 수준의 변호사한테 이렇게 지휘를 받는 모습은 이게 견딜 수 없는 모욕이 아닌가.
음. 음.
그리고 방금 말씀하셨듯이 유영하 전 의원 변호사는 어쨌든 그런 정치투쟁 일종의 그런 변호 모습을 가지고, 또 최재경 민정수석 라인은 어쨌든 이제 검찰을 잘 아는 사람으로서 법리나 또 일부는 시인하고 일부는 방어하는 이런 전략인데 그 대충돌 그런 두 가지 측면에서 최재경 라인이 도대체 견딜 수 없었던 게 아닌가 하는 그런 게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세간에서는 느끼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렇게 평가가 되는 거죠.
예, 예.
세간에 느끼는 건 여기서 전하지 마세요. 본인의 그 정확한 판단을 얘기해 줘야지.
저도 세간의 한 명입니다.
세간 한 명이.
<laughs>
그런데 그러면 지금 이제 최 변호사님 작전을 바꾸거나 흐름을 틀으려고 하면 예를 들어 박지만 동생의 얘기대로 이거 도대체 객관적으로 보이는 거 아니야?
예. 네.
박지만 입장에서는 이거 변호인 전략 실패한 거 아니냐? 그런데 유영하만 계속 지금 접견을 가고 있단 말이에요.
네.
이걸 확대하거나 방향을 바꿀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그 과정에서 하여튼 당사자인 피의자 본인의 의사가 중요한 것인데, 그러니까 동생도 가서 뭐 이제 그 서양희 변호사, 그 부인인 서양희 변호사가 가서 접견을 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것도 변호사 아니에요.
아마 그동안에 쭉 접견을 안 하고 있다가 지금 가서 만난 이유는 이제 박지만 씨 의견을 좀 전달하고 서양희 변호사가 자기 중심으로 좀 변론단을 꾸려보겠다.
예.
그런 의견을 아마 제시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거를 본인이 받아들여야지 그게 가능한 것이지, 본인이 싫다는데 바깥에서 강제로 그냥 이 사람들이랑 그냥 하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지금 없잖아요.
아하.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면은 또 오히려 레이저를 맞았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여튼 본인이 처음부터 자꾸 무덤을 파고 들어가고 지금 상황에서도 누가 좀 꺼내주려고 해도 자꾸 그걸 뿌리치는 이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요.
아하. 음. 음.
그러니까 거기 들어갔으면 좀 현실을 이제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 참,
아, 답답하네. 이제 그 빵 선배로서 가서 얘기해주고 싶기도 하고. 예? 왜냐하면 저 또 일단 징역에 들어가면 징역 표현 중에 감옥 표현 중에 꽂힌다는 표현이 있어요.
네.
그 변호인 접견 가서 많이 느껴보셨잖아요. 아, 감옥 안에 사는 사람들은 정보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고 하게 되면 그 생각밖에 안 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밖에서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안 들어와요.
그리고 자기 유리한 쪽만 자꾸 보려고 하기 때문에 뭐 최근에 나왔던 얘기,
아니, 감옥에 있을 때 불리한 쪽으로 자꾸만 보여요. <laughs> 이게 잘 나한테 그래 그 꽂혀갖고 그 생각만 계속하면 교도관들이 그걸 설득하는 게 그렇게 힘이 드는데 박근혜 대통령 스타일로 제가 보면은 이건 더욱더 유영하 변호사를 찰떡같이 신봉할 위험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보여요.
그럴 수 있겠죠. 예.
예.
보면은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런 사건과 연루되어서 하지 않았으면 좋았던 일을 주로 한 거는 이제 신년 이후거든요. 그러니까 12월 3일까지 이제 3차 대국민 담화까지 담화의 과정은 조금씩 조금씩 잘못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인정하는 과정이었어요.
인정하고, 예. 마지막 담화에서는 하야 그 플랜까지도 달라, 프로세스까지 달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기는 아주 정상 과정이었는데 갑자기 이제 신년에서 기자들 불려가지고 뭐 완전히 엮인 것이라느니, 그 다음에 또 정규재 TV에 출연을 해서 처음부터 기획된 일이 아닌가 싶다, 뭐 이런 표현으로 이렇게 가던 거.
아, 예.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재판이나 이런 거에 있는 어떤 그 피의자에 대해서 변호인, 정상적인 변호인이라면 그런 데 나가서 그런 식으로 얘기할 이 필요가 없다라고 말렸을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본인 속풀이를 그냥 이렇게 하게 내비둔 어떤 그런 이제 법률 조언단 그들이 이렇게
그리고 검찰 조사는 응하지도 않으면서.
네, 여론 이제 그런 그러니까 여론전으로 풀려고 했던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진행했던 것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가 좀 본격적으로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서야 이제 사람이 좀 이렇게 고립되거나 감옥이나 군대 가 보면은 그래도 이제 <laughs> 드디어 피가 물보다 진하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드디어 이제 박지만 서향희 부부가 좀 역할이 나오면서, 그러다 보면은 가장 지금까지 문고리에 있었던 사람과의 충돌이 불가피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지금 이제 유영하 변호인에 대해서 비토가 이제 좀 본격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다. 아하.
라고 그랬는데 이분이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유영하 변호사라는 이름을 검색을 해보시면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게 그 BBK 사건 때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당내 경선을 할 때 그렇습니다.
김경준 만나러 미국에 몰래 갔다 왔던 변호사. 예.
이명박 씨하고 당내 경선을 할 적에 그 김경준 씨를 설득하러 미국에 가서 돌아와가지고 말하자면 이명박한테 불리한 증언을 해달라 이런 걸 하러 만나러 간 사람이 유영하 변호사잖아요.
예.
그러니까 네네 그렇게 하든지.
혹은 들어오지 못하게 하든지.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때도 어떤 정치적으로 사건을 정치적으로 몰아가서 정치적 이득을 얻기 위한 그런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당시에 박근혜 대표 내지는 후보하고 긴밀한 연락을 갖고 있었던 것이고 지금도 보면
예. 아, 그 탄핵 소추 대리인 변호인들 얘기 들어보면 지금 고재열 기자님 얘기하는 시점을 1월 중순쯤으로 보더라. 그때까지 법리 투쟁을 하다가 느닷없이 정치 투쟁으로 바뀐 시점이 있었다.
네. 네.
그거 이제 두 번째 그게.
그분들 뭐 합류하고 그 다음에 합류했는데 적응을 못 해낸 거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또 빠지게 됐으니.
아,
그 다음에 지금 와가지고 제가 이제 또 불협화음이 있구나라고 느꼈던 거는 검찰 조사를 받던 날 이렇게 이제 메시지가 되게 짧았는데 그 전날 이제 메시지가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었고, 그랬는데 없었는데 손범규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언론 인터뷰를 하면서 몰랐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결국 메시지가 없었고, 아하.
네.
예.
그 전까지는 그 문고리 변호사들이 심기 관리를 가장 잘했던 거죠. 그분들이 변론을 잘한 게 아니라 심기 관리를 잘해서 대통령 뜻에 맞게 얘기를 만들어줘서 맞춰줬기 때문에 옆에 있을 수 있었는데 그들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이르렀고, 그리고 이제 예.
심기변론을 잘했다. 아유, 예, 의미 있는 지적이시네요. 역시 시사인 고재우 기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덧붙이자면 유영하 변호사라는 분의 역할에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지금 유영하 변호사는 헌법재판소 대리인단에 포함되지 않았었거든요.
그렇죠.
예, 계속 형사사건을 맡고 있는 거였고 처음에 변론 차원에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여성으로서의 사생활을 존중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같은
그런데 그 중요한 어떤 그 자리에서 그 중요한 메시지에 대해서 본인이 관여하지 못했다라고. 예. 그러니까 이 안에서도 간단한 얘기로 변호인들 안에서 문고리가 형성된 거죠. 지금 문고리 권력이 새로운 신문고리 권력이 이제 뭐 변상시라고 할까요?
아. 음.
변상시들 중에서 문고리 권력이 새로 형성됐고 거기에서 계속 벗어나면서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는 늘 이 유체이탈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과정에 희생양이 필요한 거예요. 왜 저들이 잘못해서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됐다.
음.
이제 그런 맥락을 이제 그래서 지금에야, 왜냐하면
변호사의 입장에서 볼 때 과연 형사사건 변호인단의 변론 전략이 무엇이었는가가 저는 계속 이게 의문입니다.
전략이 뭐였었냐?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도 물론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변호사가 여러 명 있을 때는 말입니다.
예.
변호사가 여러 명 있을 때는 각자의 역할 분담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그 당사자를 위한 효율적인 변론이 됩니다.
음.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여러 사람들이 똑같은 얘기만 반복해서도 안 되고 또 각 전문 분야에서 기여를 해줘야 되는 것인데 지금 우리 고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만나러 가서 직접 얘기하는 변호사는 딱 한정돼 있었어요.
음. 예.
한 명 아니면 두 명이고 그중에 지금도 이제 유영하 변호사가 계속 접견도 하고 뭘 하고 있다.
그렇죠.